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14장 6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구약 342쪽입니다. 여호수아 14장 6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아멘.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동반자가 되어주시고 또 친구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가족이 되어주시는 분이 누구실까요? 다시 한번 <laughs> 질문 드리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동반자가 되어주시고 친구가 되어주시고 가족이 되어주시는 분이 누구시죠?
네, <laughs> 하나님을 기대했는데 네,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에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하나님이 아니고 반려동물입니다. 전에는 애완동물이라는 말을 많이 썼는데 요새는 동반자 친구라는 의미를 둬서 반려동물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 여기 계신 분들 중에도 많겠지만 우리나라에 1,500만 명 가까이 되는 사람들이 반려동물과 함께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반려동물들을 위한 병원은 물론이고 장례식이나 생일잔치를 하기도 하고요. 동물이 머물 수 있는 호텔도 있고 또 동물이 시청하는 TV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심지어 반려동물에게 많은 재산을 남기는 사람들도 있죠. 이렇게 반려동물들이 사람들에게 가족과 같이 때로는 그 이상의 특별한 존재로 받아들여지고 있는데 이 중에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하는 동물은 단연 개와 고양이일 겁니다. 개와 고양이는 사람들에게 가장 사랑을 받는 인기 있는 동물이면서 또 여러 가지로 큰 차이가 있는 동물이기도 합니다. 먼저 개는 산책을 가자고 하면 좋아서 펄펄 뛰며 문을 열자마자 뛰쳐나가죠. 반면 고양이는 이렇게 산책을 합니다. 또 강아지는 이제 주인이 오면 꼬리를 흔들면서 멍멍 짖고 달려와서 안기고 반기지만 고양이는 주인이 와도 본체 만체하고 자기 일을 할 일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강아지에게 사람은 주인이지만 고양이에게 사람은 부하 직원에 불과하다라고 얘기하죠. 개와 고양이의 이런 특성을 종합해보면 개는 주인에 대해서 당신이 나를 귀여워해주고 먹여주고 보살펴주고 사랑해주는 것을 보니 당신은 하나님이 분명해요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반면에 고양이는 당신이 나를 귀여워해주고 먹여주고 보살펴주고 사랑해주는 것을 보니 내가 하나님이 분명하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앞부분은 똑같습니다. 당신이 나를 귀여워해주고 먹여주고 보살펴주고 사랑해줍니다. 그러나 뒷부분은 정반대죠. 개는, 강아지는 맞아, 그래, 당신이 하나님이야. 고양이는 그래, 맞아, 역시 내가 하나님이야 라고 고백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개와 고양이의 이런 생각과 반응을 가만히 보면 이런 모습들이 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모습임을 알 수 있습니다. 강아지 성도 고양이 신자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당신은 나를 사랑하고 내게 풍성한 복을 주며 나를 위해 자기 생명을 주는 분입니다 라고 인정을 한다는 거죠. 그러나 그 다음 반응이 다른데 강아지 성도는 그래서 당신은 하나님이 분명합니다 라고 고백한다면 고양이 신자는 그래서 나는 하나님이 분명합니다 라고 고백을 한다는 겁니다.
강아지 성도는 자신에게 일어난 모든 사건과 삶의 모든 중심을 하나님께로 초점을 맞추고 있다면, 고양이 신자는 자신에게 일어난 모든 사건과 삶의 중심을 오직 자기 자신에게 맞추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강아지 성도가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갖고 있다면 고양이 신자는 자기 중심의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도 각자 기도하는 것, 또 하나님을 믿으면서 얻고자 하는 것, 하나님을 통해 이루고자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무엇을 구하느냐, 그렇지 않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것을 왜 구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왜 구하느냐 하는 것은 그것이 결국 누구를 위한 것인지와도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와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만약 우리의 초점이 나를 위한, 내가 원하고 내가 얻고자 하는 것, 내가 이루고 싶은 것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지만 단지 하나님을 내 목적을 이루는 수단으로 여기는 고양이 신자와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초점이 하나님을 향해 있다면 우리는 고양이 신자가 아니라 강아지 성도의 신앙으로 살아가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은 지금 강아지 성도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고양이 신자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에는 강아지 성도와 같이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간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이름의 뜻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하나가 바로 강아지, 개라는 뜻을 지닌 갈렙입니다. 갈렙은 그 이름처럼 강아지 성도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고자 한 사람이었고, 갈렙의 그러한 하나님 중심적 신앙은 그의 평생에 걸쳐 하나님께 충성한 삶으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7절에서 9절 말씀에 내 나이 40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나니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갈렙은 40세의 나이에 12명의 정탐꾼 중 하나로 가나안을 정탐하고 왔습니다. 그때 갈렙은 성실한 마음으로, 곧 충성된 마음으로 맡겨진 일들을 감당했고 그 이유를 나는 내 하나님께 충성하고자 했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모세 역시도 갈렙의 삶이 하나님께 충성된 삶이었다라고 평가했고 그 결과로 40년간의 광야 생활 끝에 모두 다 죽게 되지만 갈렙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고 40세였던 갈렙의 나이가 이제는 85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10절에서 12절 상반절에 갈렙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고백합니다. 갈렙은 지난 45년간의 세월을 하나님께서 내가 밟는 땅을 주시기로 약속하셨고 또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지금까지 나를 살게 하셨다라고 고백하죠. 그리고 그 약속대로 지금 이 산지를 내게 달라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을 통해 갈렙이 평생 동안 얼마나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했고 강아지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왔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여기까지만 보면 갈렙의 이 고백은 강아지 성도가 됐든 고양이 신자가 됐든 누구나 할 수 있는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갈렙의 이 고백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허락하신 좋은 것들에 대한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아까도 살펴봤듯이 강아지 성도나 고양이 신자나 모두 앞부분은 동일한 고백을 하죠. 당신은 나를 사랑해주고 나에게 먹을 것을 주고 나에게 복을 준다라고 동일한 고백을 드리기 때문이죠. 갈렙도 하나님께 많은 축복을 받았습니다. 갈렙은 먼저 85세까지 오래 살았고 무엇보다 그 나이까지 아주 강건했습니다. 거기에 지금 땅까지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기 계신 분 중에 혹시 오래 살기 싫은 분 계십니까? 네. 어려우세요? <laughs> 혹시 건강하게 살기 싫은 분 계십니까? 네. 혹시 땅 받기 싫은 분 계세요? 갈렙이 받은 모든 것들은 누구나가 다 좋아할 만한 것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고양이 신자나 강아지 성도 모두 이런 고백을 하며 같은 반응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갈렙이 고양이 신자와 달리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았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다음에 나오는 이 고백 때문입니다. 12절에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갈렙이 고양이 신자와 다른 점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갈렙이 지금 요구하고 있는 그 땅이 어떤 땅이었는가 하는 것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갈렙이 요구한 땅이 어떤 땅입니까? 갈렙이 요구한 땅은 거저받을 수 있거나 쉽게 차지할 수 있는 땅이 아니었죠. 그 땅은 크고 견고한 성이었고 그 안에는 아낙 사람, 즉 거인과 같이 키가 크고 힘센 적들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땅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쟁을 치러야 됐고 그 길은 희생과 수고가 따르는 험난한 여정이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땅은 고양이 신자들이라면 쉽게 요구할 수 있는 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고양이 신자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아니라 자신의 편안과 안전과 유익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의 갈렙은 달랐습니다. 쉽지 않은 길이지만 그럼에도 갈렙은 그 땅을 정복하고자 했습니다. 왜요? 갈렙에게 중요한 것은 당장 눈앞에 보이는 크고 강한 적이 아니라 나에게 말씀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이 더 크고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갈렙에게 중요한 것은 그 땅이 차지하기 쉬운지 아닌지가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인지 아닌지가 그에게는 가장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갈렙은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명령을 위해서 그 땅을 차지하고자 했던 거죠. 이렇게 갈렙의 삶은 오직 하나님의 약속에, 하나님의 말씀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이 가나안 전체였을까요? 아니면 그 중에 일부였을까요? 차지하기 쉬운 땅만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하셨을까요? 아니면 어려운 땅도 함께 포함되어 있었을까요? 하나님은 그런 것과 상관없이 가나안 땅 전체를 이스라엘에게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자기를 중심으로 사는 사람들에게 가나안의 일부 어떤 차지하기 어렵고 수고와 헌신이 필요한 땅은 굳이 들어가지 않아도 되는 땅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바르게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라면 그 땅의 조건이 어떠한지와 상관없이 그 땅은 어떤 땅입니까? 반드시 들어가서 차지해야만 하는 땅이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도 갈렙은 자기 중심적인 삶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던 사람이고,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을 따르던 갈렙은 결국 그 산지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한 사람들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따랐던 갈렙과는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요? 단순히 땅을 조금 더 받고 못 받고의 차이뿐이었을까요? 좀 더 넓은 곳에서 살고 그렇지 않은 차이였을까요?
이후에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의 어느 지파들은 가나안의 어느 족속을 다 쫓아내지 못했다, 어느 지파는 가나안 무슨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말하며 이스라엘이 가나안 족속과 함께 거주하며 살았다, 그들에게 노역을 시키며 그들을 종으로 부리며 살았다라고 말씀하죠. 어찌 보면 그들을 다 쫓아내지 않고 그들을 종으로 부리고 사는 게 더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사기 2장 3절에서 하나님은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이스라엘은 그들을 쫓아내지 않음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고 그들로 인해 심판을 받게 됩니다. 자신의 편함을 위해서 수고를 덜고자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편리대로 받아들이고 부분적으로 순종한, 아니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하나님과 멀어지고 멸망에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누구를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것을 판단하는 방법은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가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부분적으로만 내 편한 대로만 받아들이고 있는지, 아니면 힘들지만 전적으로 그 말씀을 따르고자 하는지가 바로 그것을 구별하는 방법입니다. 제가 방금 드린 질문에 우리는 지금 당장 자신 있게 대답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의 모습 말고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신앙으로 또 누구를 중심으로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의 답이 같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바라는 그 모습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강아지 성도로 또 갈렙과 같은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수고와 헌신이 있는데, 그것은 갈렙이 그 산지를 점령한 것처럼 우리도 반드시 우리 각자의 산지를 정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정복해야 할 산지가 무엇일까요? 혹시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이 상관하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부분이 있으십니까? 하나님, 내가 다른 모든 영역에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제가 살겠습니다. 그런데 내 삶의 딱 한 부분, 여기는 제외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는 사업 부분은 건드리지 말아주세요. 자녀 문제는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재정 문제도 제가 알아서 관리하겠습니다. 대인관계도 건드리지 말아주시고 부모님과의 관계, 시댁과의 관계는 그냥 놔둬주시길 원합니다. 돈 쓰는 것도 직장에서의 삶이나 집에서의 삶은 빼주시고 이것만은 제외하고 나머지는 제가 다 하나님 말씀대로 따르겠습니다. 그러니 제발 그 부분만은 건드리지 말아주십시오라고 혹시 이렇게 제외하고 싶은 부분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에게 혹시 그런 것이 있다면 바로 그 부분이 우리가 정복해야 할 나만의 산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가나안 땅의 일부가 아니라 전부였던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원하시는 것은 우리 삶의 어느 한 부분이 아니라 또 예배 때만이 아니라 우리 삶 전체 모든 영역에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순종을 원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정복할 때만이 우리 역시 온전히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강아지 성도로 갈렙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자 청년에게 말씀하신 것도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복음서의 한 부자 청년이 내가 무슨 일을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님께 물었죠. 예수님께서 그러면 너가 이러이러한 계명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부자 청년은 자신 있게 그런 것들은 제가 어려서부터 다 잘하고 있는데 혹시 그거 말고 또 뭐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 예수님은 그 청년에게 그러면 가서 네 소유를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근심하며 떠나갔다, 슬픈 기색을 하며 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 청년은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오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 청년은 다른 것들은 다 지켰지만 한 부분, 바로 자신의 재물에 관해서는 하나님 앞에서 제외하고자 했습니다. 그 청년에게는 말씀을 따라 정복하기를 거부했던 자기만의 산지가 있었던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각자가 갖고 있는 나만의 산지가 있습니다. 당연히 그 산지를 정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지금까지 그 부분은 잘 안 건드리려고 일부러 드러내지 않고 그럭저럭 지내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 부분은 그렇게 해도 된다라고 허락한 것이 아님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억지로 강압적으로 우리에게 그 부분을 정복하게끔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가 그 부분까지도 정복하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자 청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9장 21절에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다른 것은 다 하지만 한 부분에 약한 그 청년에게 예수님은 그 청년이 아직 온전하지 못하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온전하게 되기 위해서 그 부분을 정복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할 것은 예수님께서 그 부자 청년을 꾸짖기 위해서, 그의 온전하지 못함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0장 21절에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라고 말씀하죠. 예수님은 그 청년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에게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가 온전하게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누구보다도 우리가 온전하게 되기를 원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도 바로 그 산지를 정복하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의 일부가 아니라 모든 영역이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채워지기를 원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갈렙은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고백하며 그 땅을 차지하려고 했고 결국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가나안 땅 전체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고자 했고 그 땅을 정복하고자 하는 사람은 반드시 그 땅을 차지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정복은 이스라엘이 얼마나 강한지 가나안이 얼마나 약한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지 아닌지가 가나안 정복의 핵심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정복해야 할 산지도 마찬가지죠. 12절 하반절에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갈렙이 약속을 믿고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 내가 내려놓지 못한, 내가 늘 넘어지고 정복하지 못한 이것만큼은 양보하고 싶지 않았던 내 마지막 그 자존심, 하나님 그 산지를 지금 내게 주옵소서. 내가 주님과 함께 정복하길 원합니다. 지금까지 잘 안 됐고 감춘 채로 살아왔지만 그것이 마치 거인과 같고 강한 성읍처럼 느껴지지만 주님이 도와주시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그것들을 쫓아내고 정복하겠습니다. 그래서 내 모든 삶의 영역이 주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하고 우리가 결단할 때 우리의 삶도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고 충성했던 그 갈렙과 같은 하나님 중심의 삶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갈렙은 일평생 그러한 삶을 살고자 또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산지를 정복하고자 끊임없이 결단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6절에 갈렙은 본래 이스라엘 족속이 아닌 그니스 사람이었다라고 말씀하듯이 그는 이방인이었지만 애굽에서 하나님을 믿기로 결단했고 이스라엘과 함께 출애굽을 감행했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할 때도 8절에 갈렙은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충성하기로 결단했습니다. 45년이 지난 지금에도 14절 말씀처럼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라고 말하는 것처럼 이전 성경은 여호와께 충성하였음이라 라고 말씀하며 갈렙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충성하기로 결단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렙은 그런 삶을 위해서 한 번 결단하고 끝낸 것이 아니라 매 순간순간마다 계속해서 하나님을 쫓기로, 하나님께 충성하기로 결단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갈렙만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 역시 계속해서 결단하는 삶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2장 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아멘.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흐르는 물 위에 떠 있는 배와 같아서 가만히 있으면 세상 풍조를 따라 흘러 떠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들은 것에 우리는 더욱 유념해야 되는데, 여기서 들은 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고, 유념한다는 것은 그 말씀을 붙들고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단은 우리 배가 물 위에 떠 있는 동안, 다시 말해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흘러 떠내려가지 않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를 저어야 하는 것처럼 우리의 결단 역시도 계속해서 끊임없이 해야 하는 것임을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결단하고 다짐하지만 앞으로도 우리는 또다시 위기와 어려움 앞에 놓이게 될 것입니다. 그 산지를 정복하기를 포기하고 그만두고 싶을 때가 또 찾아올 겁니다. 그러나 갈렙도 그 순간순간마다 계속해서 결단하고 결단하고 또 결단했던 것처럼 계속해서 노젓기를 쉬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강아지 성도와 고양이 신자의 삶을 얼핏 보면 그 중심과 그 믿음이 서로 완전히 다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 안에는 이 두 모습이 다 들어있죠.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내 안에 두 법이 늘 싸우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싸움은 평생 동안 이어질 것이고, 앞으로 우리는 매 순간마다 강아지 성도로 살아갈지 아니면 고양이 신자로 남을지 늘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강아지 성도로 살았다고 해서 내일도 내가 강아지 성도로 살아갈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오늘 내가 고양이 신자로 살았다고 해서 내일도 내가 고양이 신자로 남게 된다는 법도 없습니다. 우리에게 매일매일 끊임없는 결단이 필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강아지 성도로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고양이 신자로 살아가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며 끊임없이 결단했던 갈렙과 같이 매 순간순간마다 강아지 성도로 우리의 산지를 정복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그동안 주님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나 중심으로 나를 위한 삶으로 주님을 온전히 따르지 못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내 삶의 많은 부분을 주님께 순종한다고 했지만 여전히 내가 원하는 대로 살기 원했고 하나님이 그 부분에 대해 모른 척 해주시길 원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제 그 부분까지도 주님의 말씀대로 따르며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해지길 원합니다. 이 시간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고백하며 결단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결단을 통해 이제 우리의 삶이 더 이상 내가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